올라올 때 전부 다 타서 여기는 더 심한 게 나무가 서 있질 않고 막 쓰러져 있잖아요.
예. 아.
그러니까 온도가 훨씬 올라갔다는 얘기.
여기도 근데 숲가꾸기를 했네요, 이렇게.
아니, 왜 숲가꾸기 안 하면 이렇게 안 탄다니까.
와, 참, 예, 참. 와,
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다 잘라놨죠.
와. 야, 이건 뭐, 아, 이거 그, 그 고사목이었나 보네, 그죠? 고사목.
고사목도 원래는 안 타요, 이렇게 많이.
아. 아, 이거 뭘 이렇게 하얗게 된 게
돌이 다 터져서.
돌이 터져요?
네, 다 터져가지고 지금.
그럼 이게 몇 도 정도 되는 겁니까? 천칠백 도? 와.
이걸, 이걸 보시라고 오라 그럴 거예요. 이게, 이게 다 터져가지고 학교가 다 벗겨져요. 하얀 거는 전부 다 터진 거예요, 지금.